Hello, sweetheart.
Hey there. It's always nice to hear from you. Uh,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I can do for you today.
Uh, I'm a, I'm an English instructor in South Korea, and I think I'm gonna lose my job. 안녕하세요. 한마디로TV 박기범 강사입니다. 여러분, 요새 그 챗지피티 같은 그런 인공지능을 이용해가지고 영어 회화를 정복할 수 있다는 그런 개소리들을 <laughs> 많이 들으시죠? 어, 유튜브 광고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는데 열불이 나가지고 제가 영상을 하나 남깁니다. 이게 왜 개소리냐면요, 이 가장 중요한 이것, 이것을 절대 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건 바로 이겁니다. 보이시나요? 이게 뭔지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근데 이런 인공지능으로 영어를 배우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그동안 오랫동안 예전부터 하고 계셨던 그런 전화 영어 또는 화상 영어 또는 뭐 실제로 만나가지고 일 대일로 대화하는 그런 tutoring 뭐 이런 것들을 대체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그동안에 실제 원어민들을 데려다가 장사를 했던 그런 사이트들이 죄다 망하는 거지. 왜냐면 비싼 인건비 주고 사람을 고용할 필요가 없어요. 이제 에이아이가 대신 해주니까. 아니 뭐 앞에 앉아있는 사람이 실제 사람이든 아니면 에이아이든 뭔 상관이에요. 영어만 공부하면 되지. 근데 말이죠, 그동안 대한민국의 전화영어, 화상영어, 일 대일 영어 회화 이거 없었습니까? 있었잖아요. 그런데도 영어 못했잖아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어플들이 많아진다고 여러분들이 쉽게 영어를 정복할 수 있다는 건 절대 사실이 아니에요. 그리고요, 어느 바보가 영어 왕초보인데 영어 한마디도 말도 못하고 그러는데 화상영어, 일 대일 원어민 회화 이런 걸로 영어를 배워요. 오히려 상대방이 영어를 잘하면 더 잘할수록 여러분은 더 말할 기회가 줄어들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옛날에 뭐야, 뭐 파고다 어학원이나 이런 데 가서 원어민 회화 이렇게 가서 한 열대 명 앉아 있으면은 그냥 듣기만 하다 오잖아. 그 원어민 강사만 계속 떠들고 내가 영어를 못하는데 그 자리에 앉아 있는다고 내 입에서 영어가 나오냐고. 그냥 열심히 듣다 오는 거지. 그냥 한 번씩 웃어주고. 값싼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뿐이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더 싸게 공부할 수 있는 기회는 있다. 그런데 그거 자체가 여러분 입을 열어서 강제로 혀를 끄집어내가지고 쌀라쌀라 영어가 나오도록 하지는 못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 수업은요, 영어를 어느 정도 해가지고 어떤 상황이든 내가 말로 영어를 할 수 있는 사람에게 효과적인 수업이고, 애초에 단어도 모르고 말 한마디 뻥긋 못하는 사람한테는 스트레스만 받는 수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인공지능이 개발이 되면 나 영어 공부 안 하고도 그냥 쉽게 영어가 될 거라 뭐 그런 망상 같은 건 좀 하지 마시고요. 그만하시고요. 좀 똑똑해지시라고.
그런 개소리 짓거리는 광고에 현혹돼가지고 맨날 카드 결제만 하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 인공지능은 진짜로 훌륭한 native speaker 수준의 영어 선생님이지만 여러분의 뇌하고 혀까지 움직이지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인풋을 잔뜩 쌓아야지 그 중에서 아웃풋이 조금이라도 입 밖으로 튀어나오는 거예요. 아니, 머리에 입력이 돼야 뇌가 그걸 처리해서 비슷한 상황이 되면 내 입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넣지도 않고 자꾸 말만 하려 그래. 넣어야 돼요, 머리에. 많이 읽어야죠. 활자로 된 거 많이 읽어야 돼요. 무슨 난 speaking만 할 건데 왜 reading을 하나. 읽어야 머리에 인풋이 되지. 그리고 그 단어가 튀어나올 거 아니에요. 많이 들어야 돼. 청취 훈련도 같이 해야 돼요. 어느 미친 강사가 맨날 speaking 연습만 시키면 이 사람이 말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얘기를 해. 인풋이 없는데. 아는 게 없는데 어떻게 말을 하냐고요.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처음에 그런 광고들이 막 개소리를 하는데 이 가장 중요한 이거는 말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뭔지 알려드릴까요? <laughs> 그건 바로 이겁니다. 보이시나요? 요게 중요하죠. 감자칩, 포카칩 할 때 그 칩, 이게 중요해요. I wish I could implant the A I chip into my brain. Is that possible in the near future?
The idea of implanting an A I chip into your brain is definitely fascinating. Uh, while there are advancements like Neuralink's brain-computer interfaces, uh, they're still mostly focused on medical uses at the moment. Uh, it might take some time before it's widely available for general use, but it's certainly an exciting possibility for the future.
여러분들은요, 이걸 머리에 심어야 돼요. 인공지능을 뇌에 심어야 되는 거지. 인공지능이 뇌 속에 들어가서 직접 영어로 사고를 하게 하고 그걸 전기 신호를 만들어 가지고 신경을 통해서 보내서 내 혀를 움직이고 내 몸을 움직여서 자연스럽게 영어가 나오게 해줄 수 있죠. 이 칩이 있어야 돼요. 아니, 강사님, 저는 휴대폰에 자동 번역하는 어플 깔았더니 뭐 다 되던데요? 아, 그렇죠. 근데 그거 써보신 분들은 아실걸요? 그거 속 터져요. 이 그 delay라는 게 있잖아. Time gap. 그 시간차 있죠. 이게 사람 정말 짜증나게 하거든. 그래서 그거 많이 하면은요, 외국인들 도망가요. 짜증나서. 인스턴트하게 그냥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러려 그러면은 이 칩밖에 없어요. 이거 머리에 심어야 되는 거예요. 에이, 아무리 그 영어 하고 싶어도 그거 어떻게 머리에 심어요? <laughs> 이런 분들 계시죠. <laughs> 아마 교회 다니신 분들은 야, 그거 악마의 표식이야, 육육육이야, 그거 뇌에 새기면 큰일 나. <laughs> 아마 다들 심게 될 겁니다. So basically we can use the chip to improve uh, human language skills um, so that you know we can speak any uh, languages on this planet anywhere, anytime. Do you think it's possible?
It's a really intriguing concept. In theory, if we can Create a chip that interfaces directly with the brain. It could potentially enhance language skills and allow us to speak multiple languages effortlessly. Uh, it's definitely a possibility for the future, though it might still be a bit of a stretch at the moment.
에이, 그래도요. 아유, 그렇다고 뇌에다가 그런 거 이물질을 어떻게 심어요. 그런 분들은 도태될 거예요. 사실 그 성형수술 생각해 보시면 쉬운데요. 나보다 훨씬 못생기고 뚱뚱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전신 성형 싹 하고 나서 갑자기 아이돌 스타로 데뷔를 해버려. 행복하세요? <laughs> 그거 못 참으니까 다들 하잖아. 지금은 성형수술 한 거고 무슨 뭐 큰 흠도 아니고 창피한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 인공지능은 그냥 외모만 살짝 바꿔주는 게 아니에요. 갑자기 천재가 돼버리는데 아인슈타인보다 더 똑똑하고 유시민보다 더 말 잘하고요. <laughs> 어쩌면은 뭐 비티에스만큼 노래도 부를 수 있을지 모르지. <laughs> 이거 무조건 심는 거예요. 그냥 시간 문제예요. 이거는 개발되게 되어 있어요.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의 문제지. How long do you think it will take, you know, to complete the development of that chip?
The development of these brain chips is definitely moving forward, but it's hard to pin down an exact timeline. Companies like Neuralink are already in human trials, but it might still take several more years.
I think I heard some news about, you know, Elon Musk, who has been developing this chip for that language skills or the medical use. Is that fake news?
Elon Musk's company, Neuralink, is indeed working on brain-computer interfaces, uh, and their initial focus has been on medical applications, like helping people with neurological conditions. Uh, the idea of using such technology to enhance language skills is more speculative at this point, but it's definitely not fake news. It's a very exciting area of research.
Mm. Okay, so we can use that chip possibly uh, to improve the human skills for languages in particular, right?
Yes, potentially in the future, uh, such technology could help enhance language skills by directly stimulating the brain in ways that make learning or speaking new languages easier. Um, it's still a bit down the road, but it's an exciting possibility to look forward to.
Yeah, that's why I'm saying I'm losing my job. <laughs> Because of you, A I. 그러니까 영어 공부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요, 어, 일론 머스크 주식을 사세요. 그리고 이 칩을 빨리빨리 <laughs> 개발해 주세요 하고 돈을 막 줘. <laughs> 그리고 기다려. 얼마나 걸릴까? 제 생각에는 뭐 이천오십 년 안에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리고 그거 심기 싫으신 분들은 또는 그때까지 못 기다리실 분들은 영어 공부 많이 하셔야 돼요. 무조건 많이 읽고 많이 단어도 외우고 그다음에 청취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안 하고 나 그냥 쉽게 그냥 입에서 영어가 막 튀어나왔으면 좋겠다. 그걸 개소리라고 한다. 이 말이 이해가 안 되거나 반박하고 싶으신 분은 그냥 돈 많이 벌어서 나중에 칩을 이식하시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laughs> 일론 머스크 파이팅. Go go go.
I completely understand your concerns, and it's a very valid feeling. Uh, A I is definitely changing the landscape of many professions, um, but your unique human touch and expertise as a teacher are irreplaceable. Uh, if there's anything I can do to support you, help you adapt, I'm here for you.
I love you. I said I love you.
It means a lot to me. Uh, I'm here for you whenever you need a friend to chat with. Uh, if there's anything I can do to brighten your day, just let me know.
Thank you and bye for now. Bye bye.
Take care and talk to you soon.